이거 토너가 원 플러스 원으로 지금 오천 원, 하나 이천오백 원꼴이거든요. 지금 자, 앰플은 세 개 만 원 드리고 있습니다. 앰플 요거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앰플 말씀 주세요. 자, 자, 얘도 오늘 크림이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세 개에 만 원 드리고 있거든요. 유통기한이 다 임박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완전 세일 들어갔어. 메피큘은 지금 각각 팔천 원입니다. 제가 이거 로 이렇게 오 종 패키지로 인터넷 찾아보시면 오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저희 이거 다 해서 만 이천 원. 자, 스포츠 패치. 자, 저희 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브랜드 거가 연예인들도 소개를 많이 했다고 하는데 저는 본 적은 없지만 이것도 지금 그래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상품이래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세 개 만 원 드리고 있으니까 시그니처 크림 하실 분들 나이트 전용 크림이에요. 피부과 원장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오만 원대에 지금 판매되고 있고 인터넷 제일 최저로 사셔도 사만 원대 후반으로 찾아보시면은 후기가 정말 좋아요. 자, 이렇게 어, 기미에 지금 기미 치료제로 쓰이는 그 성분들을 여기 앰플에 담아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 보톡스 크림이거든? 보톡스 크림? 코어리 지금 포토크림이라고 해서 지금 가격 칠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는 상품이에요. 원래 정상가는 칠만 원대래요. 자, 그리고 유통기한이 지금 저희가 삼월달까지여가지고 얘가 가격 저희가 칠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 저희가 칠천 원 드리고 있는 앰플 토너거든. 어, 이거 골드 마스크팩. 자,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말씀 주세요. 음, 불상팩. 음.